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20절 말씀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요한계시록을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 백성이 당하는 고난은 하나님 백성들을 정화하고 정금으로 빚어내는 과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 복음인 공관복음과 바울 서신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당하는 고통 뒤에는 악한 사탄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실 때 귀신들을 많이 쫓아내신 일을 기록하고 있고, 바울 서신에는 지금은 공중권세를 잡은 사탄의 세력들이 이 세상을 괴롭히고 있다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고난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이것과 성도들의 고난은 사탄의 세력들로부터 왔다. 이것, 이 둘 중에 어느 것이 진실이겠습니까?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서양 문명은 고대 헬라 사상과 고대 히브리 사상 위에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는 동사 위에 기초를 하고 있고 헬라어는 명사 위에 기초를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인은 동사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는가 라고 묻습니다. 그래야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에 반해 헬라인들은 명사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은 무엇과 같은가 라고 물으면서 행위보다 본질에 집중합니다. 그리하여 히브리 사상은 종교로 발전하고 헬라 사상은 과학으로 발전을 합니다. 물론 이 둘은 서로 상호 보충적인 역할을 합니다. 명사 위에 세워진 헬라 사상은 논리 사상으로 발전을 하고 동사 위에 세워진 히브리 사상은 영리적 사상으로 발전을 합니다. 명사에는 불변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물은 젖어 있고 언제나 흐릅니다. 결코 변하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논리 사상의 기초입니다. 사물들은 언제나 논리성이 있고 일관성이 있습니다. 이것이 헬라의 사상입니다. 히브리인들은 동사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영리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영리적 사고에는 두 개의 상반되는 것들이 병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명제 A가 참이면 그 반대인 명제 B는 거짓이다 라는 명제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A, B 둘 다 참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동사적으로 생각을 하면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번 주 어떤 사람이 승진을 하고 복권에 당첨되어 아파트를 사고 아들은 4년 장학금을 받고 동료들에게 많은 선물들을 사서 안겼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그와 함께 하고 있으면 좋은 일이 생긴다고 생각하여 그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주 그만 그 사람의 복권이 취소되어서 아파트를 잃어버리게 되었고 승진이 또한 취소되었고 아들은 학교에서 퇴학을 맞았습니다. 사람들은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나쁜 일만 생기기 때문에 동료들은 그 사람과 함께하면 나쁜 일이 많이 생긴다고 생각하여 그 사람을 재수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것이 참일까요? 그 사람이 재수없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좋은 사람일까요? 하루는 이랬고 하루는 저랬습니다. 정답은 둘 다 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역설적이라고 합니다. 히브리 사상은 이렇게 상반되는 것이 공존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히브리인들이 기록한 책입니다. 따라서 성경을 읽을 때 히브리인들처럼 생각하는 방식으로 생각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신이시고 완전한 인간이시라는 것은 헬라적 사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신이면 신이지 신이 어떻게 인간이 되고 인간이면 인간이지 인간이 어떻게 신이 된다는 말입니까? 그것은 일관성도 없고 논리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것이 어려운 사람들 중에는 헬라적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인들은 예수님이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물위를 걸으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모습을 통하여 그는 신이다 이렇게 인정을 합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 우셨던 모습과 배가 고파서 음식을 잡수셨던 것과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고통을 당하시고 죽으신 모습을 통하여 예수님은 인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인들은 예수님은 완전한 신이시요 완전한 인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헬라 철학에서는 인간은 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인간은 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히브리 사상으로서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선한 존재임과 동시에 악하고 타락하고 죄의 노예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히브리 사상으로 생각을 한다면 고난은 사탄으로부터 왔다는 공관복음과 바울 서신의 사상도 참이고 고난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말하는 요한계시록의 사상도 참이라는 것입니다. 공관복음과 바울 서신은 사탄은 반역을 하였고 지금도 공중의 권세를 잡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6장 11절에서 12절 사이에서 사탄은 지금 이 시대의 공중 권세를 잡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사의 고통과 고난을 일으키는 존재는 사탄의 역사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8장 35절에서 39절 사이에 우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떼어 놓으려 하고 생의 비극을 주는 존재로 악마인 원수를 지목합니다. 공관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오랫동안 아팠던 여인을 사탄의 매임에서 풀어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의 이 암흑의 세상을 통치하는 마귀가 고통을 일으키는데 최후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사탄을 멸하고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해 주신다는 생각이 묵시 사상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에는 독립적으로 사탄이 이 세상을 다스리려는 것이 아니고 고난의 원인도 마귀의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14절에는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으로 여겨지며 치유를 받은 사람은 더 어려운 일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는 경고를 받습니다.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에는 귀신을 쫓아내는 사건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이 세상이 사탄에게 지배를 받고 있다는 마귀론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로 활약하는 사탄의 독립적인 활동 내용이 없습니다. 요한은 미래에 나타날 하나님의 손길을 찾지 않습니다. 요한은 현재의 하나님의 손길을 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영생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8절에서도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아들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할까요? 둘 다 맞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히브리 사상입니다. 성경은 히브리 사상으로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님을 핍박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임무로 죄 없으신 예수님을 처형했지만 그로 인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역의 완성을 위하여 빌라도는 사탄의 하수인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에 사용되어졌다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도 사탄의 하수인의 역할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넘겨주었지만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십자가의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셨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에서 예레미야도 자기 동족인 유다 백성들이 적국인 바벨론에 항복하여서 하나님의 징계를 순순히 받으라고 메시지를 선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신명기 4장 25절에서 28절에 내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예레미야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목 놓아 외쳤습니다. 바벨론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채찍으로 사용하고 있으니 순순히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라고 말합니다. 말하자면 당시의 강대국이었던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 백성들을 징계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벨론 군대가 유다 백성들을 정복한 후 유다 백성들은 흔히 패전국이 당하는 치욕과 모욕과 잔인한 행위들을 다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했을 때 그들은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사탄이 그들을 괴롭힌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듯이 그것은 사탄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죄를 지은 유다 백성들을 정화시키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실질적으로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죽고 빼앗기고 약탈을 당하고 자유 없이 모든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남은 자인 극소수 그들을 정화시킨 후 다시 옛 고토로 돌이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하나님의 훈련 교관으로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바벨론 입장에서는 그들은 하나님의 심부름을 한다는 생각은 하지 못하고 그들의 힘으로 말미암아 유다 백성들을 정복하고 그들을 힘들게 하며 그들을 통하여 스스로 영광을 취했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하신 바 그 목적이 완성된 후 죄악으로 점철된 그 도구로 사용되어졌던 바벨론도 최후의 사탄이 지옥불에 들어가듯이 하나님에 의하여 멸망을 받게 된 것이었습니다. 양들은 서로 붙어 있으면 옴과 같은 피부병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리하여 그 양들을 떼어놓으려고 염소를 그 가운데 집어넣습니다. 양의 입장에서는 그 염소가 사탄과 같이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나 염소의 역할이 있었기에 양들은 피부병에 걸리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십니다. 계시록 3장 19절에 나는 사랑하는 자일수록 책망도 하고 징계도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계시록을 해석하는 데 열쇠일 뿐만 아니라 삶과 고난을 향한 전체 태도를 묘사해 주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욥기에서 사탄은 하나님의 종으로 등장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허락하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악한 존재가 자신들은 하나님을 대적한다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지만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크신 뜻 안에서 움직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적국에 패한 왕은 그 권세를 완전히 박탈당합니다. 그러나 그 왕의 잔류 세력인 패잔병들이 산으로 들로 집으로 숨어 들었습니다. 그 패잔병들은 여전히 칼과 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패잔병들에게 잡히면 죽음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다 멸절시켰습니다. 그러나 아직 사탄의 잔존 세력들이 남아서 공중의 권세를 잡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인간 세상을 괴롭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아본 귀신들이 아직 때가 되지 않았으니 자신들을 무저갱으로 보내지 말아달라고 예수님께 간청을 했습니다. 자신들이 최후에는 지옥불 속에 들어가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전도를 마치고 돌아와서 자랑하는 제자들에게 사탄이 번개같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탄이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한 것 같지만은 결국 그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질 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우주의 역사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사탄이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도 하나님의 허용 범위 안에서 하는 것 뿐이라는 것입니다. 죄 없는 사람이 당하는 고난과 고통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위하여 연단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그 훈련을 잘 통과하고 나면은 하나님이 쓰시는 그 귀한 자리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으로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 형벌을 내리십니다. 그때 하나님은 사탄이라는 징계 채찍을 통하여 그 사람을 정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신 자녀를 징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계시록 4장에 천상에 있는 하나님의 완전한 교회에 비하여서 계시록 2장 3장에 이 지상에서 전투하는 교회는 너무나 불완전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들을 사랑하시기에 그들을 최후의 요한계시록 21장 22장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는 백성으로 만들어 내시기 위하여서 그들을 정화시키고 훈련시키는 과정이 요한계시록 전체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